하나님 일을 한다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이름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그렇게 행한다고 해서 선한 일을 했는데 나중에는 너무나 기가 막힌 그러한 상황으로 우리를 옥죄어 오기도 하고 또 참 우리에게 고통을 주는 그러한 일들도 꽤 있습니다. 꽤 있습니다. 저는 그런 경우를 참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왜 이런 말 있잖아요. 머리 검은 짐승은 거두는 게 아니라. 참 이게 그거 참 비참한 말입니다. 우리 스스로는 하지 마셔야 돼요. 그 어디서 나온 겁니까? 결국 다 이런 거에 나온 거예요. 그렇죠? 이런 거 몇 번 당해보면요, 머리 검은 사람은 도와주는 거 아니야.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여러분, 그러면 어떡합니까, 여러분? 남 일에 참견하지 말라는 거예요? 괜히 오지랖 넓히지 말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사람 보면서 그렇게 됩니까? 자꾸만 이것저것 하면 그래, 아무것도 따지고 말자. 저 사람이야 뭐 어떻게 됐든. 그게 여러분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는 겁니까? 그렇지 않아요. 살다 보면요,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정말 도와줘야 할 상황이 있는 거예요. 또 그래야죠. 근데 그러한 상황 속에서 그 결과적으로 봤을 때 참 이해하지 못하는 그러한 일들을 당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바로 바울이 그와 같은 일이라는 거예요. 적어도 여기까지 바울과 실라의 처한 결과를 보면 차라리 바울이 귀신 들려 점치는 여종이 뭐라고 떠들든 간에 그냥 무시했을 걸. 그냥 그 소리에 상관하지 말고 그냥 갈 길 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후회를 하지 않았겠어요? 그런 생각 안 들었겠어요? 아니, 차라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고치는 것보다 다른 방법을 동원해서 저 여인의 그 여종의 입을 막는 것도 한번 생각을 해봤을 텐데 차라리 그렇게 했으면 하는 그런 아쉬움도 없었겠습니까? 그런데 바울과 실라는요, 감옥에 갇히게 된 바울과 실라의 모습을 보면요, 절대 결코 그들이 행한 일에 대한 결과에 대해서 지금 옷이 찢겨지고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히는 신세가 되었을지라도 그 불쌍한 귀신 들린 여종을 고쳐준 일에 대해서는 조금도 후회하지 않는 그러한 모습을 바울과 실라를 통해서 보게 됩니다.
바로 그런 정황을 보여주는 것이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 시작.
그가 이러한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바울과 실라가 네,
만약에 바울이 조금이라도 억울한 마음이 있으면 여러분 찬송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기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안 나와요. 특히 마음에 억울한 일이 생기잖아요? 기도도 안 해요. 그냥 보통 억울한 게 아니에요. 감옥에 갇혔어요. 그러면 여러분 기도가 나오겠습니까? 찬송이 나오겠습니까? 어떻게든지 간에 막 억울, 억울함을 풀기 위해서 말이에요. 더 좋은 변호사 찾고 말이에요. 증거 찾고 뭐 증인 찾고 아마 다 그랬을 거예요. 아니 교통, 교통순경에 걸쳐가지고 딱지 하나 끊어도 너무 억울해요 사실은. 나 예전에 그때 언젠가 어머, 어머니 날인가? 저 어디냐 어디 갔을 때 우리 김영상도 그때 같이 있었죠. <laughs> 아니 스탑 사인 멈추고 이제 차를 회전을 하는데 막 햇빛이 정면으로 붙여가지고 제가 뭐 그런 게 있잖아요. 깜깜하게 안 보였을 때 그래서 주춤했다고요. 아 근데 조금 주춤했다고 제가 스탑 사인에 완전히 풀 스탑을 안 했다고 딱지를 끊는 거예요. 너무나 억울한 거죠. 화가 나가지고 그 재판까지 받았잖아요. 근데 조금밖에 안 깎아주더라고. 억울해요. 억울하니까요. 어, 막 그, 그, 거, 그날까지는 막 생각할 때마다, 어, 그거 조금 뭐 덤칫한 거, 멈칫멈칫했는데 그거 가지고 그 교통이 그럴 수 있을까? 막 그런 억울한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 이건 돈도 아니에요. 감옥에 갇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에 바울이 조금이라도 억울한 생각이 있으면 여러분 찬송 안 나옵니다. 기도도 안 돼요. 기도를 해도요, 막 분노의 기도가 막 나올 거예요. 아니. 그런데 보세요. 바울이 한밤중에 하나님을 찬송하며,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기도도요, 찬송도요, 정말 마음의 평안 속에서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찬송을 들으면요, 그게 들려져요. 불편함이 없는 거예요. 근데요, 기도, 어떤 사람 기도하는 거 보면 옆에서 무서워서 못하겠어요. 막 하는데 그 가끔 이게 들리잖아요. 그 기도 내용 들으면 겁나요. 아, 저 사람이 어쩌자고 저런 기도를 드릴까?
근데 바울과 찬, 바울과 기도의 찬송과 그 기도 소리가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주변의 다른 모든 죄수들이 듣고 함께 은혜 받았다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바울이 비록 그 점치는 여종을 고쳐준 일로 인해서 이렇게 모든 매를 맞고 감옥에까지 갇히고 그 다음 날은 어떤 일이 일어날지도 모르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절대 그 일에 대해서, 이 결과에 대해서 원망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불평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귀한 거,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오히려 자신들이 그 여종으로 인하여 당하는 그 고난과 그 고난을 기쁨으로 받아들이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양했다는 말로 분명히 해석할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저랑은 거의 친형제처럼 지내는 목사님이 계십니다. 가끔 저희 교회도 몇 번 오셨어요. 오셔서 예배드리고 가셨어요. 여러분 아시죠, 누군지. 그분 목사님네 가면은요, 벽에 이런 큰 액자로 해가지고 이런 글귀가 있습니다. 어제 일은 잊어버리고 오늘 일은 감사하고 내일 일은 주께 맡기라. 아, 근데 저는 그 성구절을 딱 보는 순간 얼마나 마음이 와닿는지 몰라요. 어제 일은 잃어버리고 오늘 일은 감사하고 내일 일은 주께 맡기라. 자, 얼마나 마음에 와닿는지 몰라요. 오늘 일 감사하고, 여러분 오늘 일이 어제 일, 어제 일을 잊어버립니까, 여러분? 어제 일 잃어버립니까? 어제의 그 나빴던 기억들 잃어버립니까? 아, 지금은 아, 두고 보자. 잊어버리지 못해서 마음에 분이 계속 쌓이는 거 아닙니까? 어제 일을 잃어버리는 사람 거의 없습니다. 오히려 어제 일로 인해서 오늘을 불행하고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오늘을 감사해요? 염려가 당장 오는데요. 당장 걱정이 생기는데 무슨 감사입니까? 오늘을 사는 데 있어서. 내일 주께 맡겨요? 맡기긴 뭘 맡겨요? 불안해 죽겠는데. 사실 이게 우리의 모습입니다. 근데 그 짧은 예, 내일, 어제 일은 잃어버리고 오늘 일은 감사하고 내일 일은 주께 맡겨요. 바울과 실라가 바로 그러한 삶이었던 것 같아요. 어제 비록 그 여종의 일로 인해서 내가 이렇게 되었지만 그냥 잊어버리고 그 결과에 뭐 이것저것 토달지 않고 그저 오늘에 감사합니다. 내일 주께 맡기니까 진정한 기도와 진정한 찬양이 나올 수 있다는 사실.
여러분, 정말로 여러분 하나님이 계시다면, 보십시오. 우리 하나님을 믿고 당연히 하나님 계시죠. 근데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 믿지 못하시는 분이 계신다면요, 하나님이 계시다면요, 그러한 바울의 기도와 찬송을 듣고 하나님이 왜 감동을 안 하시겠습니까? 안 그렇겠어요, 여러분? 정말로 어제 잃어버리고 오늘 하나님께 감사하고 내일 주께 맡길 수 있는 그 믿음의 사람들의 기도라면 하나님 정말로 기뻐 받으시는 기도가 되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바울이 그렇게 기도한 거예요. 그게 찬양한 거예요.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이십육 절을 보니까 갑자기 큰 지진이 일어나고 옥토가 움직여서 옥문이 열려지고, 옥문이 열려지는 것까지도 이해해요. 만약에 뭐 지진이 나면 옥문이 열려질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근데 사람들을 묶어놨던 쇠사들이, 쇠사슬이 막 다 벗겨지는 거예요. 이거 얼마나 엄청난 일입니까? 그럼 묻겠습니다. 그러면 바울과 실라가 그 감옥에서 무슨 기도를 했겠습니까? 하나님, 우리가 지금 감옥에 갇혔으니 감옥에서 좀 나가게 해주세요. 이 옥문을 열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했겠습니까? 우리는 마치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감옥에서 기도와 찬송을 했기 때문에 그 옥문이 열려지고 갇힌 모든 쇠사슬들이 다 풀어진 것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게 기도했기 때문에. 물론 결과적으로는 그렇게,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중요한 것은 바울과 실라가 오늘 일어난 일에 감사와 찬송을 한 것이었고 내일 일은 주께 맡겼을 뿐입니다. 그래서 기도하고 찬송했더니 하나님은 옥문을 열게 한 것뿐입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바울이 그렇게 안달복달하게 하나님 나 이거 지금 억울해 죽겠습니다. 당장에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나를 묶고 있는 이 쇠사슬을 벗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그렇게 기도한 게 아니라, 비록 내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행한 일에 대해서 이러한 억울한 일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원망하지 않고 오늘 일에 감사하고 내일 일은 주께 맡기는 그러한 믿음으로 기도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입장에서 옥문을 열고 묶인 사슬을 벗겨버렸던 거예요. 만일 이들의 기도와 찬송을 해도, 이들이 기도와 찬송을 해도 옥문이 열려지지 않고 그 다음날 더 큰 고난과 고통의 나날이 올 수도 있었습니다. 오직 결과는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겁니다.
또 먼 훗날 바울은 로마에서 참수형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나 바울이 순교를 당하기 바로 하루 전에도 여전히 바울은 로마의 감옥에서 찬송과 기도를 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 하나님은 그를 순교의 자리로 인도했다는 사실. 우리 그걸 아셔야 돼요. 우리가 뭐 기도하고 찬송한다 그래서 뭐 늘 벗겨지고 늘 뭐 다 해결하고 우리가 원하는 대로 되는 것이 아니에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정말로 오늘 일에 감사하고 내일 일을 주께 맡길 때 그런 심정으로 기도하고 찬송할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역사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합니다. 옥문이 열리는 역사를 하든 옥문이 열리든 아니면 더 큰 옥문으로 가든 하나님이 하신다는 사실. 이게 정말로 중요해요. 사랑하는 여러분, 중요한 것은 오늘 내가 해야 할 일, 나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사명을 감사함으로, 인내함으로, 그리고 찬송함으로 기도로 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내일 일은 주께 맡기는 것. 이것이 우리의 믿음이 되어야 해요. 우리는 항상 그런 생각이 있어요. 인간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어떤 보상심리가 있어요. 보상심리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오늘 할 일에 대해서 감사는 하지만 오늘 내가 이렇게 했기 때문에 내일을 기대하는 것. 물론 기대를 전혀 하지 말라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그 기대감 속에는 어떤 보상심리 같은 게 있어요. 근데 그건 누구나 다 드는 생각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것마저도 접어두는 거예요. 그게 죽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왜냐하면 오늘 바울과 실라와 경우처럼 내가 이렇게 기, 내가 기대한 것과는 전혀 다른 결과적으로 나에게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럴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결국 하나님께서는 바울과 실라를 메었던 모든 것들을 풀어놓았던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고 나아갈 때 우리를 묶어놓았던 모든 문제들 역시 다 풀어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거 기억하세요. 하나님은요, 억울한 일을 풀어주시는 데 선수입니다. 진짜로. 당장에 우리의 생각과는 좀 아니겠지만 결국에 가서는 하나님은 기가 막힌 방법으로 그 일을 행하십니다.
여러분, 창세기를 보면 요셉 이야기를 아시죠? 요셉이 형들에게 팔려서 이제 애굽의 보디발 장군 그 집에 노예로 들어가지 않습니까? 워낙 똑똑하니까. 그러니까 그 보디발 장군의 온 집을 관리하는 집사가 됩니다. 근데 똑똑한 게다 얼굴도 너무 잘생긴 것 같아요. 그 보디발 장군의 아내가 이 요셉을 흠모하게 된 거예요. 어느 날 아무도 없을 때 요셉을 붙잡고 동치마라고 막 졸라댈 때 요셉이 큰일 났다 생각하고, 마님 마님 우리 주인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내 아내를 아내를 제외한 모든 것은 다 네가 알아서 하라고 했는데 어떻게 내가 주인의 말씀을 주인을 배신합니까? 라고 하면서 자기를 붙잡은 옷을 벗어두고 도망가지 않습니까? 근데 어떻게 됩니까? 그 보디발 장군의 아내가 요셉을 신고하지 않습니까? 자기 남편 두 집에 들어오는 남편한테 막 엉엉 울면서 저 당신이 그렇게 사랑하는 저, 어, 저 요셉 저놈이 말이야 나를 갖다가 겁탈을 하고 성추행을 했다고 말이야. 막 그 옷을 보여주면서 막 얘기하는 거예요. 예전에 그 과거에 제가 본 기억이 나요. 영화인데요. 그 요셉 이야기예요. 그 기억이 나는 거예요. 사실은 그 남편은 아는 거예요. 요셉은 절대 그렇게 할 리가 없어요. 그래서 요셉을 따로 불러요. 요셉아, 너 진짜 그랬냐? 알겠어. 감옥에 좀 가 있어. <laughs> 그 영화 내용은 그랬어요. 근데 굉장히 마음에 와닿더라고요. 근데 결국은 요셉이 감옥에 가지 않습니까? 얼마나 억울합니까? 여러분, 자기가 하지도 않은 일을 해가지고 감옥에 가는 굉장히 억울한 일이에요. 사실 그 감옥에 갈 일이 아니에요. 만약 그랬다면 사형. 즉시 보디발이 즉시 자기 종의 목을 친다. 여러분, 안, 여러분 같으면 안 그랬겠어요? 아니, 감히 내 종이 내 마, 부인을 갖다가 겁탈을 해? 이 말도 안 되는, 저 같아도 칼 들어서 목을 쳤을 거예요. 근데 감옥에 보냈다는 것은 사실은 그 남편이 요셉을 잘 살려준 거예요. 그렇지만 요셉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억울합니다. 얼마나 억울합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억울함을 해결합니까? 그 감옥에 같이 함께 수감생활했던 그 애굽 왕의 그 술 맡은 관원, 떡 맡은 관원, 이게 그 한마디로 이름 뭐냐면은 왕의 잔치, 왕의 음식, 왕을 가까이 옆에서 보좌하고 있는 비서진들이에요. 근데 술 맡은 관원의 꿈을 해석해줘가지고 그 사람의 꿈을 맡게 하고 그 사람 복지시키고 그런 그 얘기 아시죠? 결국 그 감옥에 들어간 일로 인해서 요셉이 나중엔 총리 대신까지 이르게 되죠.
요셉 이야기뿐만이 아니에요. 여러분 성경을 보면요, 그 기가 막히게 하나님은 정말 억울함을 푸시는 이제 선수십니다. 선수. 결론이 이겁니다. 여러분, 살아가면서 우리가 선한 의도로 했지만 결과는 전혀 다른 일로 나타날 경우가 있습니다. 더욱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행한 일에 대해서 너무나 감당하지 못할 정도의 억울함을 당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반드시 여러분을 묶고 있는 그것 때문에 여러분들을 꼼짝달싹 하지 못하고 있는 그 올가미들을 결국은 다 하나님께서 풀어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너무 여러분 억울해하지 마십시오. 너무 불안해하지 마십시오. 정말 우리가 바울과 실라 같은 믿음은 없더라도 그러나 이 사실은 기억하시고 찬송하십시오. 과거에 너무 집착하지 마십시오. 잊어버리지 못하더라도 가능하면 기억하지 않으려고 애를 쓰십시오. 그리고 한 오늘을 감사하십시오. 그리고 내일을 주께 맡기십시오. 다, 아니, 과감히 맡기십시오. 그게 예수 믿는 사람의 특권입니다, 여러분. 근데 왜 이런 특권을 못 누리세요? 아, 이게, 이게 특권인데요? 이게 특권인데요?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일 등석 탄 사람들의 특권이 여러 가지잖아요. 일 등석이 보통 에코노미석보다 일곱 배 정도 비싸대요. 한 번도 못 타봤는데 천 불짜리면 칠천 불 막 그런다고 상상이 안 돼요. 그럼 일 등석 타면 왜 탑니까? 엄청난 혜택이 엄청나잖아요. 어, 들어가면 다 누려야 되지 않나요? 먹을 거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누리고 싶은 거 다 누릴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일 등석을 타고 가는데 이코노미석 탄 것처럼 말이에요. 그 스튜어디스 눈치만 슬슬 보고 말이에요. 혹시 뭐 음료수 다른 음료수 하나 시키면 돈 낼까봐 겁나서 워터 플리즈 이래가지고 타고 간다면 얼마나 답답합니까? 예수 믿는 거 그런 그러면 안 돼요. 예수 믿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에게 특권이 있어요. 정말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줬다고 했잖아요.
아멘.
그죠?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줬어요. 권세. 권세가 뭡니까? 특권이에요. 그 특권이 뭡니까? 맡기는 거예요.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맡기는 거예요. 물론 좀 불안하겠죠. 하나님 맡기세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지금도 여러분들을 자유롭지 못하게 하는 묶어놓은 것이 있습니다. 과감히 기도하십시오. 물론 풀어달라고도 기도하겠지만 자녀 일로 인해서 주변 일로 인해서 나를 억압하고 있는 것들이 있어요. 물론 그 문제들에서 집중적으로 기도하셔야 되겠지만요. 정말로 기도하는 건 그 일에 대해서, 일어난 일에 대해서 원망하거나 또 누구를 탓할 필요 없습니다. 정말로 특별히 인간은 그런 것 같아요. 과거에 있는 인간이나 없는 인간, 인간의 그 죄 가운데 하나는 원망이에요. 원망. 누구 탓하는 거예요. 아담이 하와가 하지 말랄 때 하지 하나님께서 따먹지 말라는 그 선악과를 따먹었을 때 아담이 뭐라 합니까? 하나님, 하나님 아담을 찾잖아요. 아담아, 아담아, 네 뭐 했냐? 내가 벗었으므로 부끄러워가지고 숨었습니다. 누가 내가 너 벗었던 거 벗은 것 때문에 그러냐? 너 내가 따먹지 말라는 그 왜 허락을 안 하는 나무를 따먹었습니까? 뭐라 그럽니까? 하나님이 내게 주신 저 여자가 그랬다고. 그 뭡니까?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 때문이 아니고. 이 가만히 보면요, 첫사람 아담서부터 죄의 본성이 그거예요. 항상 그래요. 저도 서울구치소를 한 육 개월 동안 제가 다녀봤잖아요. 거기 살지는 않았어요. 다녀봤어요. 일주일에 한 번씩. 아무튼 피, 정말 핑계 없는, 뭐 원인 없는 뭐가 없다고 다 누구 때문이야, 누구 때문에. 근데 그 예수를 만난 그 강동훈이, 김호성 그 친구는요, 정말 진짜 다르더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원망하지 마십시오. 지금 나를 옥죄고 있는 것들이 있다면 그리고 탓하지 마십시오. 감사하십시오. 그리고 주께 맡기십시오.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임을 믿고 함께 기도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깨닫게 합니다. 하나님, 특별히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의 의도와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우리를 억울한 상황에 이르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행한 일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참 너무나 가슴 아프게 다 뒤돌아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바울과 실라가 그랬던 것처럼 과거 일에 원망 말고 오늘 일에 감사하며 정말로 내일 일을 주께 맡기는 그러한 믿음으로 우리의 남은 생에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